Morning, everyone. It's happy Friday, T G I F.
Friday.
Happy Friday, 여러분. 자, 신나는 금요일입니다.
네.
그치? 오늘은 원래 평일이긴 한데 넌 학교도 안 갔지, 그치?
네.
와, 건이는 재량 휴업이라 오늘 쉬는 날이라 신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잠언 칠 장 이십사 절, Proverbs chapter seven의 verse twenty-fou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진짜 한 편의 드라마를 보았죠? 그치? 응? 자, 그렇다면 어제 했던 거 한번 복습해 볼게요. 길지, 길지.
네.
근데 할 수 있어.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을 영어로. 와, 이게 한글로도 어려운데, 그치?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했죠? 그치?
네.
응? 마치 어떤 상황처럼 지금 어? 그 유혹에 넘어가서 끌려가는 상황이냐? 해볼게요. 영어로 시작.
Till an arrow pierces his liver, like a bird darting into a snare, little knowing it will cost him his life.
오, cost him his life. 안 보고도 할 수 있어요?
Till an arrow pierces his liver, like a bird darting into a snare, little knowing will cost him his
음. Life.
life.
그쵸. 잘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목숨을 걸고 거나, 그러니까 이런 거야. 리스크가 목숨 걸고 할 일이야, 그렇게? 그런 약간 유혹에 넘어가게 되잖아. 그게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어?
네.
지금 보면 little knowing, 거의 알지를 못한 상황에서 it will cost him his life. 인생을 걸고 할 만한 그런 나쁜 행동이냐고. 어? 인생 걸고 할 만한 그런 일은 아니잖아. 그치? 나쁜 행동, 악행이잖아. 그치? 죄를 짓는 게. 그래서 간을 뚫릴 정도로, 그치? 그래서 왜, 근데 그런 거 진짜 비유가 너무 적합한 게 예를 들면 단박에 아예 백 퍼센트 망하는 게 아닐 수도 있는데 거의 망할 수도 있는 리스크를 안고 하는 행동들인 거야. 그치? 이해가요? 유부녀에게 꼬심에 넘어가가지고 그렇게 바람을 피게 되는 그런 악행위, 그런 죄를 짓는 게 너의 목숨을 바, 바로 당장 앗아가는 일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지만 목숨 걸고 하는 일이라는 거야. 그치?
네.
얘네도 만약에 새가 어디 잡혀봐. 그물에 잡히면 바로 죽는 건 아닐 수도 있잖아. 뭐 도망칠 수도 있겠지. 어? 근데 운 좋게 뭐 그 잡은 사람이 어, 넌 애완으로 키워야겠어. 그래서 살려줄 수도 있겠지. 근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 이상으로 죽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치? 그물 쳐가지고 얘를 잡고 화살을 쏴가지고 간을 뚫는데 어떻게 살겠어. 웬만하면 죽는 사이즈에 목숨 걸고 하는 행동 하지 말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되게 그 무서운 어떻게 보면 교훈을 주는 말씀이었어요, 여태까지. 그지? 자, 그렇다면 이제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다시 한번 강조와 또 그 좀 고급된 널 주의를 환기하는 말이 또 나옵니다. 자, 익숙하죠? 이제는 한글 읽어볼까요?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음, 그쵸. 이게 지금 솔로몬이 아들들한테 하는 말씀이었잖아.
음.
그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 솔로몬을 통해서 하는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그치? 자, 똑같은 말씀 계속 반복되는 거 알죠? 자, 영어로 해볼까요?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음, 간단하죠? 오늘 오 분 컷이에요. Now then, then 그러니까 그때라는 의미도 있지만 now then 하면 이제 이제 그니까 좀 이제 그니까 거나 앞에 설명 다 해줬잖아. 뭔 말인지 알겠잖아, 거나. 비유를 통해서라도 잘 이해를 시켜줬잖아. 어? 그럼 이제는 그니까 내 아들아, 내 아들들아, 어? 우리 아들아, 응? Listen to me. 내 말 좀 들으렴. 부모 말 좀 들으렴. 하나님 말씀 좀 들으렴. 성경 말씀 좀 똑바로 새기렴. Pay attention 뭐하는.
주의하라.
그치? 주의하는 게 조심해 이게 아니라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고 항상 신경 쓰라는 거. 신경 써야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말로 굳이 설명을 하자면 그냥 주의해 이런 것보다는 이게 한글 성경이 조금 약해요. 주의해라 이게 약간 주의를 주는 그런 가벼운 정도가 아니야. 잘못했을 때 좀 주의해 이게 아니라 pay attention 하는 거는 관심과 집중과 신경을 온통 쏟으라는 거야. 권위가 필요한 거, 그치? 응? 이거 할 때는 pay attention to 이거에만 이 약간 어? 왜 이렇게 그 영어로 그런 표현이 있게 있다. tunnel vision이 무조건 안 좋은 거 아니야. Tunnel vision은 이렇게 약간 왜 말 이렇게 씌워놓으면 여기밖에 못 보듯이 경주마 보듯이 막 이렇게 한다는 표현을 쓰잖아. 근데 여기만 오롯이 보고 집중하라는 거야. 경주마 왜 여기만 보게 하겠어? 그것만 하라는 거지. 옆에 풍경 보면서 막 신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경주를 할 때는 앞만 보고 달리라는 거야. 근데 어쨌든 pay attention to 관심과 집중을 한 곳으로. 그래서 어머 이러잖아. 이렇게 자, 집중, 집중 하세요. Pay attention to 뭐에 집중하세요? What what I say, what I say.
Verse twenty.
그러니까 부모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말하는 것, 것이란 뜻이 있어. What I say. The thing that I say. What I say. 끝났어, 오늘은. 자, 다섯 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Pay attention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Now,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Uh, pay attention to what I say.
음.
Now then, my sons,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워낙 짧고 반복이 계속 지속적으로 되는 구문이기 때문에 더 오래 설명을 드리거나 더 오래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반복만 하면 되니까. Now then, 이제는 그니까 좀 my sons, listen to me. 같은 말이야. 이렇게 땡땡 해가지고, 그치? 어떻게 보면 말을 돌려서 다시 했지만 listen to me. Pay attention to what I say. 이해 가시죠?
네.
건이도 엄마가 하는 말 잘 새겨 들으시고요. 그리고 또 성경이 주시는, 그리고 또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잘 새겨 듣는, 그치? 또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굉장히 풍요로운 또 금요일인데 이렇게 또 간단하고 확실하고, 그치? 반복됐던 거 나오니까 또 뭔가 기분이 좋다, 그치?
음.
응? 자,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라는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나눠봤고요. 우리 앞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한 주 동안에 이 앞에 거 일주일 동안 했던 것들을 좀 복습하는 느낌으로 계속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이 스토리는 좀 이어지면 좋기는 하거든.
네.
그치?
음.
그 약간 그 창문을 통해서 밖을 봤더니 되게 어리석은 남자를 봤더니, 그지? 그거 있잖아. 옛날에 깊은 산 연못 속에 구멍 속에 개구리의 배꼽에 털을 보고다 죽었더니 묻었더니 썩었네. 그것처럼 하나하나, 그치?
음.
<laughs> 그죠? 너 좋아하잖아, 그거. 그러니까 얘가 창문을 내다봤더니 거기 남자가 있었는데 걔가 이제 거기에 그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가 이렇게 꼬시더니 얘가 여기 따라가더니 그게 어떤 스토리인지 딱, 그지? 일련의 스토리를 쭉 한번 보면은 재미도 있고, 재미가 근데 약간 무서운 <laughs> 재미, 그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 안 되겠다라는 안 좋은, 안 좋은 일, 안 좋은, 좋은 일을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복습 복습 해주시고요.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확실한 듣고 새겨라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금요일 보내세요. T G I F. Have a great Friday. Bye bye.
Bye bye.
See you next week.